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3분 묵상의 아브라함 정 박사입니다. 로마서 8장 38절에서 39절입니다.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깊음이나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. 저 사랑이 어디 있다 그랬어요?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으로 가는 모든 통로가 되는 거예요. 예수님 외에는 왜 하나님으로 갈 자가 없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. 그 이유는 뭐냐면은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모든 것을 넣어주셨어요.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. 하나님의 사랑이 그냥 하늘에서 우리에게 직접 꽝 떨어질 수 있다고 우리가 생각하는데, 기본적으로 하나님 그런 세팅을 안 하고 모든 것을 누굴 통해서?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. 사랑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 사랑을 헤매고 또는 어떤 그 공중에서 하나님 사랑을 구하고 이러잖아요. 어디서 찾아라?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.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을 찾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우리가 ABM에서 자꾸 ascension을 할 때 어디로, 누구에게로 인도해요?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. 왜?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게 있기 때문에 그 안으로 자꾸 들어가면은 사랑도 있고 희망도 있고 평강도 있고 능력도 있고 미래도 있고 모든 것이 거기에 있습니다. 그 중에 사랑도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나 하나님 사랑을 느낄 수 없어, 하나님 사랑 어디 있어 이러시는 분들은 어디로 가라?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. 특별히 우리 ABM에서는 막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대면하고 그 다음에 안으로 들어가고 막 이런 거 하잖아요. 이런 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조금이라도 이렇게 터처블, 만져질 수 있는 형태로 보기 위해서 그럽니다. 우리 믿음이 너무 약해서 그래요. 우리 믿음이 너무 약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사랑을 직접 만나고 만지고 터치할 수 있는 그런 걸 자꾸 경험하는데 하는 수 없어요. 안 보고 믿고 안 보고 되면은 그런 분들은 최상의 믿음이고, 우리 아브라함 정도의 수준에서는 만져야 됩니다. 봐야 됩니다. 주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랑을 여러분들이 발견하시기 바랍니다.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랑이 우리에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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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실화, 현실화 될지어다, 현실, 실제로 느껴질지어다, 실제로 느껴질지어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